반갑습니다. ER골프의 이정웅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올바른 스윙 궤도로 정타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치실 때 정타를 맞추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저는 스윙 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드라이버를 치실 때 아이언 치시는 것과 다르게 드라이버의 장점을 살리지 못해서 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경우 때문에 정타가 잘 맞지 않고 비거리가 증가하지 않는 겁니다. 오늘 할 방법은 백스윙의 출발 테이크어웨이입니다. 테이크어웨이를 할 때 가장 문제점은 프로들의 스윙을 자세히 보신다면 여기서 헤드가 거의 일자 형태로 빠지는 형태를 볼 수 있는데, 내가 스윙을 시각적으로 봤을 때 채를 돌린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겁니다. 드라이버는 아이언에 반면 채가 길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런 플랫한 현상을 일으킬 수 있는데, 오히려 반대로 내가 더 플랫해지고자 하면서 스윙을 너무 급하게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럼 프로들이 봤을 때 오른팔을 피면서 백스윙을 준비하는 거는 장타를 치기 위한 거고, 오른팔을 빠르게 접는 건 볼을 커팅, 그러니까 즉 볼을 편하게 타격하기 위한 건데, 내가 드라이버를 들면서부터 팔을 심하게 <laughs> 접어버리기 때문에 그럽니다. 바디스윙, 암스윙이 따로 어디 있어? 다 그냥 스윙을 하나지. 제가 일반적으로 백스윙을 한다면 헤드와 오른쪽 골반 끝이 벌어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 부분이 아니라 내 헤드가 오른쪽 골반을 자연스럽게 쫓아간다면 오히려 엎어치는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테이크어웨이 때 헤드가 회전한다는 생각을 갖지 않고 최대한 일자로 내 몸에서 오른쪽 골반과 멀어진다는 생각을 해주면서 헤드가 내 골반을 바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일자로 최대한 출발할 수 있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골프채는 훌라후프 라인으로 약간의 곡선을 그리면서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내가 강제적으로 쫓아간다면 오히려 인사이드에서 아웃으로 나오기 때문에 슬라이스를 되게 쉽게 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정타 역시 맞지 않는 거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오른팔이 빨리 접히는 게 문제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채를 빨리 돌린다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죠. 왜 그러냐면 드라이버는 가장 멀리 보내는 채인데 내가 이거를 힘으로 멀리 보내는 게 아니라 아크 크기로 해서 스윙의 크기로 해서 멀리 보내는 건데, 팔을 접으면 그만큼 동작이 빨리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 팔을 접으면 형태면 골반을 빨리 만날 거고, 팔을 피면은 내 이 골반 방향과 채의 방향이 따로 출발하기 때문에 스윙을 훨씬 더 큰 스윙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헤드는 최대한 일자 형태로 빠진다고 생각을 준 상태에서 편하게 들어서 스윙을 한다면 조금 더 깔끔하고 임팩트가 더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디스윙, 암스윙이 따로 어디 있어? 다 그냥 스윙을 하나지. 우리가 이 헤드를, 이 골반을 따라가면 더 이상 회전할 자리가 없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2단으로 백스윙이 되는 거죠.
네.
들면은 여기서 봐보면 몸통으로 들어왔다가 더 이상 돌릴 자리가 없으니까 내가 한번 밀어 올려야 돼요.
네.
그러니까 역으로 팔자를 만드는 거죠. 이렇게.
어,
그래서 out-in이 되게 쉽게 나오는 거죠. 내 오른쪽을 헤드가 따라간다고 착각을 하면 안 돼요.
어,
백스윙은 사실상 내가 들었을 때 팔만 들고 회전을 하면 이미 백스윙이기 때문에, 그러면 즉 우리가 초보자 입장에서 봤을 때 백스윙은 그냥 돌리는 것 같거든요. 그게 가장 크거든요.
네.
드는 느낌보단 돌리는 느낌이 더 큰데, 이게 구력이 있는 사람들이 이게 자연스러운 모션이 나오면서 이게 사기를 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laughs> 손은 드는 건데 <laughs> 손은 들고 몸은 회전하는 거거든요. 몸 회전하고 팔 그냥 그대로 들면 이게 백스윙이잖아요. 근데 몸 돌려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팔 돌리고, 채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몸이 안 돌아가는 게 사실상 가장 큰 문제인데, 그래서 그걸 제일 몸은 도는 거는 어차피 익숙해져 있으니까 요 정도는 다 누구나 돌아가야 백스윙이 되니까 헤드만 일자로만 간다고 생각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채는 저쪽 방향을 보고 내 골반은 오른쪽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되게 쉽게 백스윙 할 수 있죠.
음,
이걸 멀리 출발하는 연습을 기본적으로 되게 쉽게 해줘야 돼요.
최대한 나와 멀리 헤드가 떨어져 갖고 올라가는 것처럼.
그렇지.
네.
어차피 팔이 긴 사람이 유리하냐 짧은 사람이 유리하냐면 다 긴 게 유리하다는 걸 알아요.
네.
근데 내가 이걸 붙여버리면 짧은 동작이 되니까 그러면 되게 손해를 많이 보는 거죠.
네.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은 또 계속 얘기하는 오른팔도 같이 펴서 올려야 된다, 처음에.
그렇죠.
뭐 이런 고민들도 또 얘기들을 하잖아요.
그렇죠. 오른팔을 펴야 되냐 접어야 되냐 이게 문제인데 둘 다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저는 피는 걸 연습을 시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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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피는 걸 연습을 시키는 이유는 접는 건 되게 쉬워요. 누구나 다 해.
음, 네.
우리 엄마도 해. 근데 피는 게 어려운 거야. 피는 거는 회전이 있어야 팔의 길이는 똑같으니까 내 명치가 똑같은 곳을 봐야 쉽게 펴지는 거고, 팔을 접는 건 몸이 안 돌아도 접히고 돌아도 접혀요. 그러니까 접는 건 쉽게 말하면 내가 짧은 정타를 맞추기 위한 샷들을 팔을 빨리 접는 거고, 아니면은 내가 팔을 길게 보내는 거는 프로들이 이렇게 드라이버를 치기 전에 waggle을 하는 행동을 볼 수 있는데, 내가 그 전에 필드에서 짧은 샷을 연습을 하고 오기 때문에 팔을 길게 뻗으려고 하는 이 연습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은 이제 팔을 뻗고 연습을 하다가 이제 결국에 몸통이 돌기 시작하면은 이제 좀 오른팔을 서서히 접어 나가면 된다.
네. 오른팔은 최대한 접히긴 접히는 건데 최대한 늦게 접는다는 이미지는, 그렇죠.
아, 신경 쓰, 예.
프로들도 항상 신경 쓰는 건데 오른팔을 최대한 늦게 접어야 장타를 때려요.
아.
제 키가 작은데 제가 드라이버를 한 270, 80 정도 치는, 미터 정도 치는데, 그거를 항상 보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저는 명치까지는 최대한 오른팔이 안 접힌다는 느낌을 들어도 허리부터 바로 접히거든요. 근데 내가 이미지를 자꾸 이런 식으로 줘야 내 몸이 허리 턴하고 반응을 바로 하기 때문에 팔 안 접으려고 노력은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올바른 궤도로 드라이버 정타 만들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올바른 궤도를 이해하고 스윙을 하신다면 볼을 누구나 쉽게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감사합니다.